우리 동네 이모저모 칭찬 릴레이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가족은 물론 지역사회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하고 있는 정선효 여사님이십니다. 그녀는 거의 사십 년 동안 효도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으며 치매를 앓고 계신 시어머니를 지치지 않고 돌보고 있습니다. 많은 가족을 돌봄이 힘듦에도 불구하고 정선효 여사님은 오히려 가족이 있어서 기쁨을 느낀다며 대가족을 기쁨의 또 행복의 원천으로 여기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일상적인 위생을 직접 처리하는 것을 포함하여 돌봄이라는 엄청난 과제를 떠맡으면서도 즐겁고 행복하다고 합니다. 그녀의 사심 없는 본성은 가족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정선효 여사님의 헌신적인 모습은 우리 지역사회의 귀감이 되고 있으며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도 꾸준히 나서서 이웃을 돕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행사에 참여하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자원봉사하든 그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따뜻하고 친절한 태도는 그녀를 사랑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지역사회 봉사에 대한 그녀의 헌신은 모범적이었습니다. 식사 서비스 자원봉사에서 다양한 자선활동 지원에 이르기까지 그녀는 친절과 관대함의 등대였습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에 직면해도 그녀는 계속 미소를 지으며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선효 여사님은 변함없는 헌신, 연민, 긍정적인 정신으로 화곡 사동의 천사와 같은 존재입니다. 가족과 주민에 대한 그녀의 봉사와 헌신의 경의를 표합니다. 그녀는 사심 없이 베푸는 사람, 항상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우선시하는 사람으로 강서구를 떠나 이 시대 최고의 선행자 중 한 명입니다. 저는 그녀의 오랜 봉사와 뛰어난 인품에 비추어 정선효 여사님을 칭찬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그녀는 친절, 회복력, 헌신의 미덕을 진정으로 구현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댓글로 칭찬 릴레이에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우리 동네 이모저모 이용덕 리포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